네, 안녕하세요. 타타선생입니다. 자, 오늘 금양 영상 찍어드릴 건데, 일단 유상증자 우리가 예상했던 게 나왔어요. 그죠? 유상증자 무조건 나올 거다. 왜? 이 금양은 자금 조달 안 하면은 내년에 위험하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러니까 유상증자가 악재가 아니라 보다 호재로 작용될 거다. 선생님, 근데 이거 시간에 하한가 갔는데요. 선생님, 근데 이 시간에 하한가 갔는데 이게 어떻게 호재로 작용되죠? 자, 봐봐요. 첫 번째로 일단은 시간에 하한가 갔다가 풀렸어요. 시간에 하한가 갔다가 풀려서 어떻게 끝났어요? 위로 보면 마이너스 6%대로 끝났습니다. 이거 굉장히 의미 있어요. 자, 거래 대금 볼까요? 100만원, 1000만원, 10억 얼마요? 거래대금 30억밖에 안 터졌어요. 이게 핵심이에요, 여러분들. 봐봐요. 이 시가총액이 몇 조입니까? 3조짜리 회사입니다. 3조짜리 회사. 자, 6% 빠지면은 시가총액으로 계산하면 얼마가 빠져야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1,800억. 요게 빠져야지 뭐요? 진짜 하락이에요. 근데 지금 봐봐요. 30억이잖아. 30억. 이거는 뭐냐면은 이 원래 시간의 하한가를 가면은 주포들이 주도해서 누르거든요. 근데 이거 보시면 알겠지만 30억은 과연 주포 물량일까요? 절대 아니에요. 뭐요? 개인들 물량이다. 개인 물량만 나온 겁니다. 그럼 이거 제가 분명하게 말씀드립니다. 월요일이나 화요일에 저점 나와요. 저점 나온다. 자, 분명하게 우리가 유상증자 얼마 하는 줄 알았죠? 8천억 하는 줄 알았습니다. 그죠? 8천억 유상증자에 대한 내용으로 주가가 어디까지 빠졌어요? 이때? 이렇게 하라 그랬죠. 보시면은 금액 자체가 51,000원까지 빠졌잖아요. 51,000원. 이 부분을 잘 기억을 하세요. 51,000원까지 주가가 빠졌어. 근데 이 부분은 뭐 때문에 빠진 거예요? 51,000원대 빠진 건 유상증자. 자, 근데 이 당시에 유상증자 얼마 한다 그랬어요? 8천억. 8천억 유상증자로 내려간 금액대가 얼마다? 51,000원이라는 거예요. 그럼 지금 유상증자 얼마예요? 4,500억 하죠. 봐봐요. 어디까지 내려갔어요? 핵심적인 부분이죠. 53,000원까지 내려갔단 말이야. 쉽게 얘기해서 시장에서는요, 이미 유상증자에 대한 부분을 선 반영받았다. 제가 항상 여러분께 말씀드리죠. 호재가 노출되면 이거 뭡니까? 호재가 아니에요. 자, 악재가 노출되면 뭐예요? 악재 노출되면 악재가 소멸되는 겁니다. 물론 단기적으로 우리가 유상증자에 대한 부분이 악재로 작용을 했어요. 근데 유상증자가 진짜 공시로 등장하면서 어떻게 된 거예요? 악재가 노출됨으로써 요 이제 재료는 더 이상 주가를 하방으로 내릴 수 없는 재료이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4,500억의 유상증자라고 하면은 당연히 시간의 하한가 가고 개파락하는 게 사실입니다. 이게 맞죠. 솔직하게 우리 까놓고 얘기해서 맞잖아요. 근데 4,500억의 유상증자를 통해서 주가가 마이너스 6%밖에 안 빠졌다라는 것은 이미 이 금양이라는 회사가 유상증자에 대한 부분을 미리 반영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이해하셨어요? 미리 반영을 받았고요. 그리고 이러한 부분들이 결과적으로 뭐다? 이제 자, 금액을 한번 살펴보셔야 되는데요. 자, 금액 한번 볼게요.
자, 금액 보면은 지금 얼마죠? 유상증자 관련돼서. 자, 보시면은 시설자금이 3,500억과 채무상환자금이 1,000억입니다. 쉽게 얘기해서 3,500억은 아마 기장공장 나머지 비용에 좀 들어갈 거고요. 채무상환자금은 아무래도 차입금이 많기 때문에 차입금 관련돼서 조금 해소를 시키려는 모습이죠. 쉽게 얘기해서 일단 시설자금으로 돈이 다 들어간다는 것 자체가 우리는 괜찮게 봐야 됩니다. 운영자금이 없어요. 운영자금이란 것은 유상증자를 땡겨서 직원의 월급을 주거나, 그죠? 뭐 상여금을 받거나 회사의 이런저런 부대 비용, 전기세나 뭐 월세 이런 걸 내는 게 운영비용이에요. 운영자금. 근데 여기 없다라는 것은 얘네들은 뭐 하는 거예요? 순수하게 시설자금만 시설 자금으로만 사용을 한다는 겁니다. 물론 채무상환 자금 1,000억을 일단 빌려서 직원들 월급으로 줄 수도 있는데 핵심적인 부분 일단 유상증자에는 운영자금이 안 들어갔다. 그래서 우리가 단기적으로 큰 악재지만 우리가 뭐다? 이미 주가에 반영이 되어 있다 라는 걸 일단 보시면 돼요. 그리고 우리가 이 확정 예정일을 좀 보게 되면은 언제죠? 11월 27일이고 신주 상장일이 언제예요? 신주 상장일이 자 12월 20일이에요. 12월 20일. 자, 이 말은 뭐냐면요. 우리 돈이 들어오는 날이 12월 10일이죠. 얼마? 24년도 12월 10일이 돈이 들어온 날입니다. 참고로 돈이 들어온 날이 25년도로 밀리기는 힘들다고 전 생각을 해요. 왜? 얘네들은 2024년도 회계장부에 자금을 집어 넣어야 되거든요. 4,500억을. 그래야지 뭐요? 안정적으로 감사보고서가 나올 수 있다. 얘네 내부 회계감사 관련돼서 문제가 좀 있었잖아요. 회계 문제가. 금양 같은 경우에, 그죠? 이 부분이 깔끔하게 해소가 된다라는 거, 유상증자 들어오면. 그리고 이 BNK 투자증권이라는 데가 있잖아요. 요 부분도 우리가 좀 읽어봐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자, BNK가 어디예요? BNK가 부산 쪽이잖아요. 그죠? 부산. 그럼 결과적으로 뭐 하는 거다? 이거는 일단 부산시에서도 밀어주고 있는 거다. 그죠? 부산시에서도 뭐 하고 있어요? 금양 밀어주고 있다. 그래서 일단은 얘네가 증자에 4,500원 참여했는데 사실상 제가 알기론 BNK도 엄청나게 큰 그쪽은 아니거든요. 투자증권 회사는 아니거든요. 그만큼 이번 4,500억은 뭐요? 사활을 걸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정말 큰 금액이에요. 쉽게 내린 선택이 아닐 겁니다. 그리고 BNK가 들어가는 데 있죠. BNK. 요쪽이 들어가는 데는 제가 한 군데 알고 있는데 STX라고 있어요. 기억을 하시나요, 여러분들? STX? 이 BNK 투자증권이 STX의 유상증자에 들어가서 수수료 떼먹게 하면서 주가가 어떻게 됐냐면 봐봐요. 요 밑에 구간에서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자, 유상증자 때리고 이때 날짜를 볼까요? 2023년도 10월 20일이죠. 주가가 어디까지 빠졌는지 봅시다. 주가 어디까지 빠졌어요? 이 당시에 8,000원까지 빠졌어요. 그리고 어디까지 올랐어요? 8,000원에서 잘 봐봐요.
고점이 어디예요? 유상증자 후에 8,000원까지 빠졌던 주식이 20,000원까지 올랐습니다. 쉽게 얘기해서 2.5배가 주가가 올랐다라는 거예요. 250%가 바닥권 대비해서. 자, 우리가 여기서 이제 증권사 누구였는지 보면 된다. BNK 투자증권이었다. 이거 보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먼저 여기 있네요, 공시가. 자, 쭉 가면 유상증자 관련돼서 자, 여기 유상증자 결정 내용 보이시죠? 참고로 STX입니다. 자, 누군지 확인해 볼게요. 자, 어디에요? 자, 보면은 BNK 투자증권. 여기서도 유상증자 참여가 들어왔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핵심적으로 BNK 투자증권 큰 증권사가 아니잖아요. 그죠? 큰 증권사가 아니기 때문에 분명히 어떠한 이 들어온 투자 주관사로 들어온 이유가 있을 것이고 주가가 올라갈 만한 어떠한 재료가 있기 때문에 또 청약에 성공할 거라는 확신이 있는 거죠. 쟤네들도. 자, 일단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처음에 얘기한 거 뭐예요? 주봉상. 자, 주봉상 우리가 이쪽에 또 지지 구간이 있기 때문에 빼기 힘들다 어렵다? 빼기 어렵다. 그래서 이 구간 제가 지지 나올 거라고 계속 여러분들한테 텔레그램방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잘 보셔야 됩니다. 제가 금양 관련돼서 뭐라고 했어요? 8월 29일에 똑같이 말씀드렸습니다. 8월 29일. 날짜 보이시죠? 8월 29일이에요. 자, 금양 주봉상 지지구간 확인해라. 유상증자 8천억 찌라시는 이미 반영받았고 시장에서 유상증자 8천억이 공시로 나왔으면 마이너스 20%짜리가 찌라시로 나오면서 하방 압력을 어느 정도 잡아준 거다. 자, 계획적으로 주가 하방을 막기 위해 흘린 걸 수도 있고 뭐든지 다방면으로 짜서 시나리오로 대응해라. 자, 주봉상 지지구간 확인하라고 말씀드렸죠. 지금 똑같이 말씀드렸죠. 자, 얼마요? 자, 45,000원 구간에서 주봉상 지지구간 얼마? 이 구간 4만원대 초반, 초중반 확인해라. 지지선이다. 말씀 분명히 드렸어요. 지금 절대 털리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나서 주가가 강하게 밑에 구간에서 다시 한번 반등을 했죠. 자, 근데 우리가 여기서 좀 주목을 해봐야 되는 게 있습니다. 금양 무조건 이번에 올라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절대 안 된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릴게요. 아니 뭐야, 좋은 얘기 하려는 거 아니었어? 유상증자에서 이제 회사가 잘 돌아가는 거 아닌가? 왜 자꾸 딴 얘기를 하지? 이런 얘기 분명히 나올 수 있어요. 근데 일단 금양이라는 종목은 제가 여러분께 정확하게 말씀드리지만 제가 작년 뭐 8월, 9월, 11월 언제예요? 거의 한 13만 원에서 14만 원 거의 고점 구간이었죠. 이때 빼고 한 2주 빼고 거의 이 구간이 고점이었다면 13, 14만 원. 제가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한테 엄청나게 매도하라고 했어요. 뭐야, 얘 찬티인 줄 알았는데 보니까 안티였네. 근데 이때는 안티가 맞아요. 왜? 단기적으로 금양이라는 회사가 보여준 게 없고 주가 자체가 너무나 고평가되었었기 때문에 제가 계속해서 매도하라고 했었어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근데 제가 4만원, 5만원 구간에 여러분들한테 계속해서 뭐해라? 손절하지 마라. 이거 유상증자 나와도 의미 없다. 절대 손절하지 마라. 왜 손절하지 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왜? 금양 왜 손절하면 안 돼요? 응?
왜? 유상증자에 대한 부분이 이미 반영되어 있고 단기적으로 많이 빠졌다. 주식이라는 게 빠졌다 올랐다 빠졌다 올랐다를 반복하기 때문에 14만원 구간부터 어디? 이 45,000원까지 쉬지도 않고 빠졌기 때문에 기술적 반등이라도 강하게 한번 150%에서 200짜리 파동, 50%에서 100%짜리 상승할 수 있는 파동 한번 나올 수 있다. 유상증자 이후에. 그래서 일단 유상증자 결정이 되었고, 자, 이제 회사가 유상증자를 성공시키기 위해서 뭐 하겠습니까? 호재를 계속적으로 공급을 하겠죠. 그리고 우리가 이 공급 계약에 대한 내용 있잖아요. 2170 배터리, 그죠? 요 부분. 2170 배터리 관련돼서 요거 아니네요. 요 부분이죠. 요 부분에서 2170 배터리잖아요. 그죠? 자, 이거를 어디서 생산하죠? 2170을 기장공장. 요거 어디서 생산해요? 기장공장 생산한다. 그렇기 때문에 유상증자가 필수적으로 성공이 되어야지 기장공장에서 2170 배터리 생산해서 우리가 공급을 할 수 있다라고 금양 쪽에서는 아마 얘기를 할 겁니다. 그러면서 주주한테 주주배정 유상증자 참여를 굉장히 좀 유도를 하겠죠. 근데 여러분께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유상증자 참여 솔직히 저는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유상에 참여는 하지 말고 월요일에 분명히 마이너스 6% 시작해서 변동성 생기면서 오히려 올라갈 수도 있어요. 미리 선반영 받아가지고. 그러니까 원래 이렇게 바로 선반영 받아서 올라가기 힘들지만 제가 볼 때 화요일 늦어도 수요일이면 저점이 잡힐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 구간 안에 무조건 여러분들은 유상증자 참여할 생각하지 말고 물을 탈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유상증자 가격이 38,000원인데 싸게 유상에 참여하면 되잖아요. 왜 뭐하러 내려갔을 때 5만원 초반에 뭐하러 매수를 합니까? 근데 이 유상증자 가액 같은 경우는 일단 확정 가액이 아니기도 하고요. 그 다음 핵심적인 부분은 이 유상증자가 딱 신주가 상장될 때 있잖아요. 날짜가 아까 12월 10일인가 그렇죠? 12월 20일인가요? 신주가 상장될 때 개파락 시작해요. 그래서 의미가 없어. 유상증자를 받는 거는. 차라리 38,000원에 받지 말고 빠지면은 이 자리에서 차라리 물을 타서 반등할 때 평단 낮춰 정리하는 게 좋아요. 제가 이렇게까지 말씀드리는 거는 여러분들한테 금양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잘 말씀드렸기 때문이에요. 자, 먼저 이쪽에 이제 금양 관련돼서 좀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이 금양 관련된 내용들 정말 많이 찍어드렸는데요. 최근에 유상증자 나오고 올라갈 거다. 걱정하지 마라. 계속해서 9월 달에 오히려 지금 자리에서 유증 나오는 게 좋다. 계속 말씀드렸어요. 그죠? 유상증자 조회수 많이 나왔었고 여러분들한테 금양에 대해서 우리가 매도할 타이밍은 지났다. 지금 뭐 해야 돼요? 지금은 매도할 타이밍이 아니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래서 제가 먼저 이 13만원, 14만원 구간에 이렇게 금양에 대해서 제가 깠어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깠어 그냥. 금양 무조건 팔아야 된다. 작년 9월 10월 얼마야? 14만원이잖아. 14만원, 13만원. 맞잖아요. 뭐야 해서 계속 깠단 말이야. 싫어요 비율 보이죠? 싫어요. 70, 아니 50%, 60%. 그죠? 근데 내 말이 정확했잖아 이때. 그죠? 작년 봐봐. 정확했잖아요. 고점이었잖아요. 그죠? 고점이었잖아요. 맞죠? 자, 근데 어떻게 됐어요? 그 이후에 제가 계속 팔라 했어요. 계속 팔라고. 언제까지 팔라 그랬어요? 봐봐요. 언제까지 팔라 했어요, 여러분들? 자, 8월 23일.
8월 23일. 그쵸? 그리고 7월 23일. 7월까지 계속 팔라고 했단 말이야. 7월까지. 얼마였어요? 7만원, 6만원이었잖아. 그리고 내가 뭐라 그랬어? 그리고 나서 금양. 우리 금양 이제 보유해야 된다. 4만원, 5만원 구간까지서는 반등할 수밖에 없다. 너무 많이 빠졌기 때문에. 제가 내로남불이 아니죠. 분명하게 여러분들한테 빠질 수 있다. 분명히 말씀드렸고 14만원, 13만원 계속 빠진다고 했다가 어디서 반등한다 했어요? 어디서? 정확하게 말씀드렸죠. 그죠? 4만원, 5만원 지켜가야 된다. 가져가야 된다. 계속 말씀드렸고 텔레만 보시면 알겠지만 여러분들 금양 어떻게 된다? 금양 지지 구간이다. 그리고 금양 유상증자 분명히 나온다라고 이번 주에도 말씀드렸어요. 잘 보십시오. 자, 9월 24일입니다. 9월 24일. 자, 여러분들한테 금양은 유상증자가 필수적으로 필요한 회사고 필요한 자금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개인들을 최대한 태워서 유상증자 진행할 가능성 높다. 자, 지금부터는 급등 나오면 무조건 물량 정리하는 방향으로 가세요. 이번 주에 매도 타점 정확하게 나갑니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우리가 이 부분에 있어서 유상증자가 조금 빨리 나오긴 했습니다. 이번 주 아니면 다음 주다로 좀 생각을 했는데 솔직하게 제 생각에는 개인 투자 좀 더 태울 것 같았어요. 그러니까 이 개인 투자자가 더 타야 되거든 사실. 이 구간에서 개인 투자가 더 타야지 유상을 참여할 개인들이 많아질 거 아니야. 그리고 기존에 물려있던 개인 투자자들은 돈을 많이 썼기 때문에 돈이 자금 여력이 좀 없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제 금양이 어떻게 할 거냐면 주가를 끌어올릴 거예요. 주가를 끌어올릴 거다. 금양이 지금 시기 적절하게 왜 9월 27일에 유상증자를 결정했을까요? 왜 이때 결정했을까요? 바로 2차 전지의 반등을 노린 겁니다. 2차 전지의 반등을 노린 거예요. 무슨 2차 전지의 반등을 노려요? 해리슨. 미국 대선, 11월에 미국 대선이 있기 때문에 이전에 2차 전지가 한번 불을 뿜을 수 있는 퍼포먼스 있는 상승이 나올 수 있다는 거. 왜? 해리스 후보가 점유율이 아니죠. 지지율을 압도하는 순간 어떻게? 순간적으로 2차 전지에서 강한 폭등이 나올 거다. 그걸 노린 걸 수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금양은 일단 이번 유상증자 성공시키기 위해서 호재를 계속 띄울 가능성이 있어요. 그리고 일단은 시간에 6% 빠졌기 때문에 월요일에 하락을 한다고 하더라도 갭만 메꿔주고 올라올 수가 있거든요. 쉽게 얘기해서 요런 자리 많이 밀려도 49,500원, 저는 여기가 일단 저점으로 보거든요. 49,500원. 요거 일단 저점으로 보는데 좀 더 두고 봐야겠지만 일단 월요일에 그리고 아니면 화요일에 이런 구간에서 추가 매수 타점 드릴 거예요. 신규 진입도 가능하다. 솔직하게 말씀드린 겁니다. 신규 진입도 가능해요. 왜? 이거 어차피 4,500억에 대한 금액 이미 호재를 만들어 놓고 뿌린 걸 겁니다. 왜? 4,500억이라는 돈을 유상증자로 돈을 모으기가 쉬울까 어려울까요? 엄청나게 어려워요. 엄청나게 어렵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금양이 4,500 유상증자 진행한 거는 호재 이슈가 분명히 존재한다라는 거예요. 왜? 그래야지 다 개인 투자자가 유상에 참여할 거기 때문에. 자, 이러한 부분. 그리고 유상증자 아까 보셨지만 제가 몇 개 보여드릴게요. 자, 박셀바이오 유상증자 하고 어떻게 됐죠? 박셀바이오 잘 보세요. 자, 박셀바이오 유상증자 하고 나서 주가 급등했습니다. 봐봐요.
여기서 자, 21,000원까지 빠졌어요. 유상증자 마이너스 22%. 어디까지 갔어요? 그리고 순간적으로 한 달, 두 달 안으로 얼마 갔다? 2배 이상 올라갔습니다. 2.3배 주가가 올라갔어요. 얘뿐만 아니죠. 여러분이 아시는 대형주 삼성중공업, 이 친구 또한 이때 당시에 여기서 유상증자를 진행했거든요. 그렇죠? 유상을 진행했다. 보면은 5월 6일 유상 진행해서 20% 빠지고 나서 어떻게 됐어요? 여기서 쭉 올라갔어요. 어디까지 올라갔습니까? 7,000원까지. 바닥에 30%가 올라갔어요. 이 대형주가. 근데 왜 올라간 줄 알아요? 올라간 이유가 뭔지 알아요? LNG선 20척 수주 받았다. 이거 무슨 말이에요? 미리 얘네들은 수주 받은 걸 알고 이거 유상증자 성공시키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호재를 띄우면서 LNG선 수주라는 호재를 띄우면서 유상증자로 돈을 땡기겠다는 거 어떻게 한 거예요? 땡기겠다고 했던 거를 만회한 거죠. 그러니까 주가가 빠져도 회복할 수 있다라는 뭐가 있던 거예요? 재료가 있던 거다. 박셀바이오도 마찬가지예요. 박셀바이오도. 자, 뭐예요? 얘네들도 유상증자 이후에 주가가 이렇게 올라갈 수 있을 거란 재료가 있었다. 이때 뭐 나왔어요? 완전 관해. 자, 완전 관해 나왔습니다. 완전 관해. 완전 관해 나왔고 이 부분에 대해서 박셀바이오 같은 경우는 주가가 빠졌다가 완전 관해 나오면서 2배가 올라갔어요. 유상증자 나오고 나서. 뭐예요 이거? 완전 관해 이미 알고 있었을 가능성이 높다. 삼성중공업도 LNG선 수주 이미 뭐예요? 이미 받아놨을 가능성 있다. 그 유상증자로 돈을 땡기려고 유상 때려서 주가 부양을 한 거죠. 마찬가지예요, 금양. 결과 4,500 유상이 나왔다라는 것은 단기적으로 악재에 대한 재료가 소멸이 되었고 이제부터 유상증자 성공 시에 이 금액으로 공장 증설해서 어떻게 수익 내겠다라는 호재로 기대감으로 주가 끌어올릴 수 있다. 그리고 어떤 호재를 분명 내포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텔레그램 방에서 금양 관련된 내용들 계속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전달드리고 있는데 좀 솔직히 좀 아쉽긴 해요. 금양 관련돼서 좀 많은 분들이 들어오셔서 전 솔직하게 올라갔을 때 정리하면 좋겠거든요. 여러분 아마 많이 못 정리하실 거예요. 그래도 2분의 1이라도 좀 수익을 챙기거나 아니면은 좀 손실을 많이 하시고 이 금액으로는 좀 그냥 돈을 현금을 좀 만들어 놓는 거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금양 물론 여기서 더 갈 거다 더 갈 거다 생각을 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전 더 갈 것 같아요. 근데 한계성은 분명히 존재해요. 왜냐면은 여러분들이 많이 물려있는 구간들이라는 게 분명히 존재를 하거든요. 이 7만원대 8만원대 여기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 물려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구간들에서 주가가 더 추가적인 상승하기 굉장히 힘들다. 왜? 여러분들의 평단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본전 심리가 난 사람들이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야. 그래서 올라가면 여러분들의 매도 물량이 쏟아질 거예요. 그래서 금양의 주포들은 올려도 어떻게 올린다? 적당히 올릴 가능성이 높아요. 하지만 그 적당히가 50% 이상, 70% 이상이 될 수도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 파동이 물 잘 타면 무조건 탈출할 수 있다는 거예요. 금양 관련돼서 내가 도움 받고 싶다. 금양 관련돼서 제대로 된 정보 한번 들어서 내가 한번 대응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010, 자, 9201, 자, 6329 이쪽으로 금양 입장이라고 남기셔서 텔레그램방 들어오시면 됩니다. 지금 거의 이제 다 이제 들여보내드리면 1000명 정도 되는데 제가 분명하게 1000명 넘어가면 더 받을 수가 없을 수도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010-9201 자, 6329로 금양 입장 네 글자 남기셔서 제대로 된 대응 한번 같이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꼭 여러분들 금양 관련돼서 무조건 계속해서 오른다고 했던 사람들 생각하실 겁니다. 14만원, 15만원, 19만원. 자, 무조건 오른다 생각을 했죠. 분명 이런 사람들 많았을 거예요. 근데 저는 14, 15 정확히 판단해드렸어요. 팔아야 된다. 매도해야 된다. 그 어디서 사야 된다? 4, 5만원에서는 팔면 안 되고 보유해야 된다. 분명하게 말씀드렸어요. 올라갈 때 조심하라. 고점일 수 있다. 정확히 맞췄고요. 저점일 수 있으니까 기다려라. 4만원, 4만 5천원 말씀드렸어요. 6만원까지 갔잖아요. 단기적으로 금양 우리 수익 본 사람 많아요, 여러분들. 금양 보면 최근에 자, 봐봐요. 금양 다시 올라갑니다. 45,000원 구간 매수하신 분들은 금요일 시초가 2분의 1 정리하셨을 거니까 다시 한번 급등할 때 급등 시 매도하세요. 이렇게 말씀드렸죠. 이것도 무슨 말이냐면 금양 관련돼서도 금양이 급등 나왔을 때 우리가 뭐 했습니까? 우리가 뭐 했어요? 금양 요 부분에서 정리하는 방향 말씀드렸다. 45,000원에 산 사람들 금양 아침에 봐봐요. 제가 뭐라고 했는지 지켜보시면 됩니다. 보이죠? 금양은 지금 갭상승인데 이때 21% 떴을 때예요. 저항선이 바로 앞에 있다. 그럼 여기서 대량 거래를 발생시켜서 신규 개인들을 유입시킨 후에 뭐가 나온다? 유상증자 공시가 나오고 이번 공급 계약을 성공시키기 위해서 2170 배터리 계약이라는 부분을 강조했다. 자, 날짜 언제요? 9월 20일이요. 이미 이러한 부분들 다 말씀드렸고 45,000원 산 사람들 61,000원, 62,000원 35% 수익가가 한 2분의 1 정리시켜드렸습니다. 분명히 말씀드릴게요. 금양은요. 금양은 시초가 2분의 1 정리해요. 맞죠? 신규 진입한 사람들이요. 9월 20일. 이때 물탄 사람들도 분명히 탈출한 사람 있습니다. 여기서 물 타가지고 여기서 탈출한 사람도 있어요. 얼마예요? 62,000원. 45,000원 산 사람들 얼마 번 겁니까? 여기서 35% 정도, 36% 정도 번 거죠. 자, 지금 구간 정확하게 여러분들 다시 한 번 말씀드립니다. 들어오실 분들은 010, 자, 9201 6329로 금양 입장이라고 네 글자 남기셔서 반드시 들어오시길 바래요. 현 구간 금양 무조건 들어오셔서 꼭 대응하셔야지 평단 낮추고 비중 추가해서 올라갔을 때 정리할 수 있다. 다 정리하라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알아요. 금양 오래 들고 있던 거. 하지만 3분의 1 내지 2분의 1 물탄 금액만큼은 무조건 비중을 덜어내고 평단을 낮춘 상태에서 대응하자. 분명하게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 걱정하는 거 뭔지 알고요. 금양에 대해서 분명히 믿음이 없던, 믿음이 깨진 사람들도 있을 거고 금양을 계속해서 믿고 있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근데 이런 분들께 분명하게 말씀드리는 건 하나예요. 일단은 영업이익이 찍혀야 됩니다. 영업이익이 찍힐 거니까 들고 간다는 안 돼요. 영업이익이 찍혀야지 들고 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분명 말씀드리지만 믿음을 잃으신 분들도 반등할 때 정리하시고요. 믿음이 강하신 분들도 올라갔을 때 비중 축소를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 부분은 분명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저는 올라가는 자리 올라간다, 빠지는 자리 빠진다. 진짜로 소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욕먹더라도. 아까 봤죠? 빠진다라고 다 계속 말씀드렸던 거 작년에. 그리고 이런 구간에서도 금양은 지금 돈이 없기 때문에 유상증자 나올 가능성 높다라고 이때도 언급을 드렸어요. 영상도 보여드렸지만. 그래서 이 부분까지 체크해 보시고 반드시 반드시 금양 들어오시기 바라고요. 그래서 일단 여기까지 좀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꼭 텔레그램방 들어오셔서 이번에는 좀 제대로 반등했을 때 강하게 올라가서 50%, 70% 올라갔을 때 제대로 된 대응 한번 해보자라고 말씀드리고 마무리할게요. 이번에 여러분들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정말 좋은 기회이고 이 좋은 기회 절대 놓치시면 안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꼭 텔레그램방 들어오시길 바랍니다. 인원 850명이고 꽉 차면 못 들어와요. 정확하게 대응 분명하게 말씀드렸어요. 저항선 58,500원, 63,000원 시작하기 전에 미리 말씀드렸고요. 그쵸? 그리고 올리고 유상증자 나올 수 있다. 그죠? 유상증자 후에 급락하고 다시 급등할 수 있다. 이 내용을 언제 말씀드렸다고요? 언제? 9월 20일에 미리 말씀을 드렸다. 체크해보세요. 자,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